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요즘에요, 조국 후보자 관련해서 나라가 조금 시끄럽습니다. 저도 이와 관련해서 짧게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 저는 이 조국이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다른 어떤 문제들보다도 이 사람이 가진 사상 때문에 이 사람은 절대 대한민국의 법무부 장관의 자리에 오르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조국은요, 다들 아시다시피 이 땅의 사회주의 건설을 위해서, 사회주의 실현을 위해서 사노맹이라는 단체에 가입을 했고 활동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것 때문에 법의 심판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더구나 그 사람은 그렇게 사노맹 관련해서 검거당할 당시에 뭐라고 말했냐면, 우리나라 헌법의 민주주의에는 사회주의도 포함되어야 된다. 때문에 우리의 이 활동은 전혀 잘못한 것이 아니다. 이런 식의 주장을 했다라는 거예요. 정말 헛소리죠. 여러분, 우리나라 헌법의 민주주의는요, 자유를 기반으로 한 민주주의입니다. 때문에 사회주의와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법학 교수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까? 이 말을 만약에 유치원생이 했다라면 이해하고 넘어가겠지만, 법학 교수라는 사람이 이런 사상과 이런 말을 했다라면 그는 국가체제를 전복시키려는 아주 위험한 사상을 가진 인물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의 법무부 장관의 자리에 오를 수가 있겠어요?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조국은 그렇게 사회주의 단체에 가입을 해서 활동을 한 것만으로도 후보자 자격을 줘서는 안 되는 거예요. 더욱이 그 사람은 그 사노맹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오면 누누이 나는 떳떳하다, 나는 잘못이 없다, 난 부끄러움이 없다, 이런 식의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건 아직까지 그의 사상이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때문에 그는 법무부 장관이 아니라 범법자로 법의 심판을 받는 것이 맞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이 문재인 정권을 보면요, 이 문재인 정권은 국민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후보 자격도 없는 사람들을 국가 각처에 중심자리에 앉히고 있어요. 왜요? 그들이 가진 꿈을, 그들이 가진 사상을 이루기 위해서. 그들이 가진 꿈이 무엇입니까? 이 땅의 사회주의를 실현시키는 것. 그래서 북한과의 연방제 통일을 이루는 것. 이것이 그들의 꿈 아닙니까? 그래서 그 꿈을 위해서 지금 판을 짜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번에는 문제가 조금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회주의 사상을 가진 대통령의 사회주의 건설을 꿈꾸는 법무부 장관이라면요, 이제는 정말 손을 쓸 수 없을 정도로 나라가 위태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계속 말씀드렸지만 공산주의, 사회주의는요, 반기독교 사상이고 사단의 사상입니다. 기독교의 적이에요. 때문에 이런 자를 용납해주고 이런 자의 주장에 동조한다라는 것은 결국 사단과 연합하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사단과 놀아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공산주의 사상으로 사단에게 잡아먹힌 나라가 있잖아요. 어디입니까? 북한. 우리가 이런 자를 용납하면 북한과 같이 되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막아야 되는 것이죠. 아니, 이미 우리나라는요, 지금 그렇게 돼가고 있습니다. 나락으로 빠지고 있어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이 더욱 이것을 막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정신 못 차리고 이런 사상을 가진 자를 지지하고 있는 이 백성들을, 이 나라의 국민들을 돌이킬 수 있도록, 그들이 깨어날 수 있도록 계속 진리를 외쳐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든 한 영혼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가 끝까지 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번만큼은 정말 결사적으로 막아야 됩니다. 더 이상 문재인 정권이 원하는 대로 내버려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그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싸워야 된다는 거죠. 이걸 그냥 용납하고 내버려 뒀다가는 이 나라가 정말 사회주의로, 공산주의로, 북한과의 연방제 통일로 망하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로 주신 그 자유를 잃어버리고 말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싸우고 끝까지 이것을 막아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그 자유를, 우리 신앙의 자유를, 우리 삶의 자유를 우리가 최선을 다해 지켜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싸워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정말 애통하는 마음으로 이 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금식하며 부르짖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 나라를 먹으려 하는 그 사탄의 역사를 물리칠 수 있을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땅의 자유를 지켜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그 자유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해 싸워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치겠습니다.